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가지고 뇌 건강 그리고 치매 예방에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 특히 재밌는 게 동의보감 같은 옛날 책의 지혜랑 또 UCLA 같은 현대 연구 결과가 딱 만나는 지점이 있더라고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오늘은 그 교차점에서 딱 세 가지 음식, 호두, 블루베리, 녹차에 집중해 보려고요.
네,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.
이번 저희가 보려는 건 이 음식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뇌에 좋은 건지 옛날 분들의 통찰과 최신 과학 근거를 넘나들면서 핵심을 좀 뽑아내 보려고요.
네, 좋습니다.
단순히 뭐 음식 정보 나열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그런 실질적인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됐으면 해요.
네, 그리고 중요한 게 음식이 전부는 아니라는 점도 같이 짚어봐야죠.
맞아요. 생활 습관과의 시너지, 그것도 꼭 이야기해야 하고요. 자, 그럼 첫 번째 호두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이게 뇌를 닮아서 유명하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 모양 때문에 더 알려져 있는데 사실 동의보감을 보면 단순히 모양 때문만이 아니라 그 기혈을 보호하고 몸을 튼튼하게 한다. 뭐 이런 기록이 있어요.
아, 기혈을요?
네, 이게 현대 과학으로 보면 그 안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 덕분이라고 할 수 있죠.
오메가3 많이 들어봤어요.
네, 이게 뇌 세포막을 좀 유연하게 만들어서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하고요. 또 중요한 게 뇌 안에 미세한 염증 같은 걸 줄여줘요.
아, 염증을 줄여주는군요.
네, 그래서 좀 머리가 맑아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. 실제로 UCLA 연구에서도 보면 호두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인지기능 테스트 점수가 더 높았어요.
오, 연구 결과도 있군요. 그럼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?
보통 하루에 한 줌 정도? 개수로는 한 12알에서 14알 정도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.
하루 한 줌, 12알에서 14알. 기억해 둬야겠네요. 그럼 다음은 블루베리인데 이건 좀 의외였어요. 고서의 기록이 없다면서요?
네, 맞아요. 블루베리는 이제 아메리카 대륙이 원산지다 보니까 우리 동아시아 전통 기록에는 거의 등장하지 않죠.
아하, 그렇군요.
근데 이제 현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 짙은 보라색 있잖아요. 이런 색깔 자체가 뭐 오행사성 같은 데서 보면 생명력, 또 노화방지 이런 거랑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.
오, 색깔에도 의미가 있군요.
과학적으로는 역시 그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핵심인데요. 이게 강력한 항산화제거든요.
안토시아닌.
네. 근데 이 안토시아닌이 정말 특별한 이유가 뇌를 보호하는 일종의 방어막, 그 혈액뇌장벽, BBB라고 하는 걸 통과할 수 있다는 거예요.
네, 그걸 통과한다고요?
네, 직접 통과해서 기억 중추인 해마까지 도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직접 보호해주는 거죠.
와, 뇌 방어막을 뚫고 기억센터까지 직접 간다니 어쩐지 그 신시내티 대학 연구에서 노인분들 기억력이 막 40%까지 좋아졌다고 하더니 이게 이유였군요.
그렇죠. 그만큼 강력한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건데 다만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.
네, 다만 뭔가요?
한 20알에서 30알 정도를 적어도 서너 달 이상은 드셔야 변화를 느낄 수 있고요.
아, 꾸준히 그리고 꽤 오래 먹어야 하는군요.
네. 그리고 안토시아닌은 껍질에 많으니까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하고요.
껍질째, 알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녹차인데요. 차분한 집중력을 준다는 말이 참 와닿았어요. 이게 커피랑은 좀 다른 건가요?
네, 정확히 보셨어요. 녹차에는 엘테아닌이라는 아미노산이랑 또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거든요.
엘테아닌이요?
네, 바로 그 엘테아닌이 핵심인데 이게 뇌파 중에서 좀 안정되고 명상할 때 나오는 알파파를 늘려줘요.
어, 알파파?
네, 그래서 스트레스는 줄이면서도 정신은 딱 맑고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거죠. 반면에 커피의 카페인은 주로 좀 활동적인 베타파를 자극하고요.
아, 그래서 커피는 막 각성 이런 느낌이면 녹차는 좀 조용히 집중되는 느낌이군요?
맞아요. 카테킨은 물론 항산화 작용으로 뇌세포 보호해주고요. 실제로 일본 연구를 보면 녹차 자주 마시는 노인분들이 뇌신경망 손상, 그 뇌 백질 병변이라고 하는 게 더 적게 나타났다고 해요.
어, 그것도 연구 결과가 있네요. 그럼 녹차는 어떻게 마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?
보통 식후에 드시는 게 위 부담이 좀 덜하고요. 너무 팔팔 끓는 물보다는 한 80도 정도, 그 정도 물에 우려내면 영양소 파괴도 막고 맛도 더 좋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호두는 오메가3로 뇌 구조를 좀 튼튼하게 재건을 돕고 염증을 줄여주고요.
네, 재건.
그리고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으로 뇌세포를 방어하면서 기억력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고요.
방어.
마지막으로 녹차는 엘테아닌과 카테킨으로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거죠. 차분하게요.
재건, 방어, 활성화. 와, 정말 든든한 뇌건강 지원군들이네요.
네, 정말 훌륭한 음식들이죠. 하지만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음식들이 무슨 만병통치약이나 마법의 약은 아니라는 거예요.
아, 그쵸. 그게 중요하죠.
규칙적인 운동으로 뇌 혈류를 좋게 하고 또 잠 충분히 자서 뇌가 쉴 시간을 주고 새로운 걸 배우거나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뇌를 계속 자극하는 것.
네네.
이런 기본적인 생활 습관들이 잘 받쳐줄 때 이런 음식들의 좋은 효과도 비로소 제대로 나타나는 거거든요. 시너지가 핵심입니다. 시너지.
맞아요. 오늘 쭉 들어보니까 옛날 지혜든 최신 과학이든 결국은 꾸준한 실천, 그리고 균형, 이걸 강조하는 것 같아요.
정확합니다.
여러분의 식단에 오늘 이야기 나눈 호두, 블루베리, 녹차 이 세 가지를 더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또 건강한 생활 습관이랑 잘 어우러진다면 정말 기억의 강을 더 맑게 흐르게 하는데 큰 힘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해요. 오늘 이야기 나눈 음식들 외에 이런 시너지 효과를 더 키우기 위해서요. 이번 주에 당장 새롭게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나만의 뇌 자극 활동은 뭐가 있을까요?
오, 좋은 질문이네요.
뭐 거창할 필요는 없고요. 늘 가던 길 말고 새로운 길로 산책하면서 주변을 좀 더 자세히 본다든지 아니면 뭐 간단한 손을 쓰는 취미를 시작한다든지 그런 거요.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